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행복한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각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지금 비가 오는 곳도 있고 저희처럼 비가 한 차례 왔다가 지금 이제 갔어요. 와, 페리도트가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네요. 페리도트 제가 항상 보여드렸죠? 자, 이 친구는 지금 분갈이 제가 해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유, 여기 철화 있는 거 아시죠? 여기 철화예요, 철화. 철화고요. 밑에서 자구가 이렇게 뿜뿜 나와요. 자, 이렇게 페리도트라든가 제가 좋아하는, 제가 라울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라울도 이렇게 밑에서 자구가 바글바글 올라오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 페리도트도 밑에서 자구가 바글바글 올라와요. 제가 이 친구는 많이 보여드렸던 아이인데요. 자, 페리도트고요. 자, 마디바입니다. 마디바도 있고요. 얘는 스틸 철화인데요. 스틸 철화, 아우, 8,000원 하는 아이인데요. 이런 이쁜 화분에다 분갈이를 해놓으니까 또 다른 매력이 있죠. 괜찮죠? 값어치 있어 보이죠? 자, 이렇게 이거는 스틸 철화고요. 자, 홍공작 철화입니다. 홍공작 철화도 색감 아주 좋고요. 라인도 엄청 이쁘죠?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어머, 제가 좋아하는 <laughs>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 이 친구는 2022년 4월 달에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었네요. 자, 이 친구는 제가 시집을 보냈었는데요. 아유, 엄청 개떡같이 해가지고 다시 집으로 왔어요. 저희 집으로 다시 왔습니다. 자, 저희 아들 사무실에다 시집을 보냈더니 개떡같이 해가지고 다시 가지고 왔는데요. 다시 또 이렇게 예쁘게 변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 자, 이렇게 도엔도분에다가 분갈이를 해놨는데요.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자, 제가 엄청 좋아하잖아요. 카시오 적금을. 아유, 얘가 화립정금이에요. 화립정금, 예전에 제가 이 친구를 4,000원에 공구를 해드렸었거든요. 이게 금이에요, 금. 화립전금. 아유, 그런데 제가 이렇게 또 잘 키워놨습니다. 엄청나죠? 이거를 제가 4,000원에 언니들에게 공구를 해드렸는데 언니들 다 갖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자, 이 친구는 개구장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어요. 자, 검정 포트, 빨간 포트에 있다가 이렇게 집을 찾아주면 또 다른 예쁜 모습이 아유 탈바꿈이 되잖아요. 사람도 똑같아요. 예쁜 옷 입으면 이뻐 보이잖아요. 자, 이렇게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얘는 와, 대박입니다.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입니다. 제이드스타가 이렇게 난리가 났어요. 아이고, 진짜 꽃가루 때문에 못 살아, 못 살아. <laughs> 꽃가루가 난리가 났네요. 자, 이렇게 손톱이 다 그냥 변형이 와가지고 아주 멋있는 아이인데요. 아, 이걸 어쩌면 좋습니까? 자, 그래도 멋있죠? 환엽이고요. 사이즈 엄청 대빵 큰 아이입니다. 자, 15cm 이상 되는 아이고요. 아이고, 제가 또 이렇게 콩분 좋아하잖아요. 콩분에다가 이렇게 얘를 홍화장이에요. 홍화장. 색감 엄청 예쁘죠? 홍화장. 단화 화분, 코딱지만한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종이 컵보다 작아요. 크리스티 뷰티가 난리가 났습니다. 이 친구 지금 꽃대도 꽃대지만 밑에서 자구가 엄청나게 나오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한번 살짝 돌려볼게요. 와, 여기에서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꽃대는 제가 꽃대에 나오는 잎장을 띄워가지고 잎꽂이를 한번 해볼게요. 실험해보고 나중에 결과 보여드릴게요. 여기 잎장 다 띄워가지고 제가 잎꽂이를 한번 해보고요. 여기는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크리스티 뷰티. 자, 이 친구도 사이즈 엄청 큰 아이입니다. 자, 이게 18cm 화분이에요. 18cm 화분에 이렇게 멋지게 뿌리 내려서 뿌리 커팅 되어 있는 아이, 제가 뿌리 커팅 한 거 이렇게 뿌리 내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꽃대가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 친구는 근무지 철화인데요. 제가 여기다 올려놨어요. 아이고, 여기 보세요. 비안트 보세요. 아니, 비안트가 아니로 메릴 그림, 메릴 그림 대품입니다. 메릴 그림 대품이고요. 사이즈 엄청 커요. 와, 진짜 큽니다. 이렇게 멋있게 빨갛게 불났어요. 불났어요. <laughs> 불났어요. 불났어요. 삐영 삐영 메릴 그림. 자, 이 친구는 주피터입니다. 주피터. 자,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주피터하고 링고스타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이 친구는 주피터고요. 얘는 주석 마돈나입니다. 주석 마돈나.
와, 여기 물 들어가는 거야? 뭐야? 물 들어가는 건가? 조금 이따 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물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 친구가 주석 마돈나입니다. 이렇게 보실 때하고, 자, 이렇게 보실 때하고, 자, 이 친구는 스텔라예요. 스텔라. 이렇게 이쁜 토마토 화분에 식재되어 있네요. 자, 프랭크도 이렇게 물이 빨갛게 물들어서 아주 이쁘게 자기 꽃을 발산하는 것 같죠? 자, 이 친구는 마블 금입니다. 마블 금이고요. 이렇게 금 발현 아주 좋아요. 보톡스. 예쁘죠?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요. 이 친구는 10,000원짜리예요. 제가 이렇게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자, 이 친구는 플로리디티고요. 자, 이렇게 제가 같이 이렇게 쌍두 식재를 해놔봤습니다. 이거 필요하시면 6,000원에 드릴게요. 자, 화분까지 하면 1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잘못됐네. 오메. 화분이 12,000원짜리거든요. 12,000원, 얘가 6,000원인데 제가 따라라라라라. 자, 이 친구가 러우입니다. 러우. 제 사무실 창문에 있었던 아이 이렇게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따라라라. 핑크루비입니다. 핑크루비는 서인경 화분에 이렇게 식재되어 있고요. 아유, 캄캄하죠? 자, 어두운 하우스 안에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혹시 아담이에요. 이 친구가 아담이고요. 5,000원짜리입니다. 아담 5,000원짜리에다가 이 화분이 5,000원이에요. 5,000원, 5,000원, 9,000원이잖아요. 자, 이렇게 혹시 하시려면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윈디입니다. 윈디도 자, 이 친구도 6,000원짜리고요. 윈디가 6,000원짜리예요. 6,000원짜리, 5,000원짜리 하면은 11,000원이죠. 자, 이 친구는 자, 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화분까지 포함해서예요. 포함해서 포함 가격 알려드린 거고요. 자, 윈디. 자, 환희입니다. 환희. 자, 환희도요. 이렇게 색감 좋고요. 아이고, 꽃가루 날려서 난리가 아닙니다. 환희 아주 이쁜 아이예요. 자, 이 친구도 화분 포함해서 이 친구는 8,000원에 드릴게요. 8,000원. 7,000원에 드릴까요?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혹시 이렇게 세트 세트 해놓고 싶으신 분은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이쁘게 화분채 포함해서 보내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칸델라예요. 칸델라. 칸델라고요. 잎장이 굉장히 통통하죠. 잎장 굉장히 통통하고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꽃가루 날려서 난리가 아닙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 예쁜 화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 자, 필요하신 분 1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2,000원 완전 득템이죠. 자, 화분채 포함 배송 가능합니다. 자, 이 친구는 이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 블로리예요. 블로리. 자, 블로리. 이 친구는 블로리가 5,000원짜리예요. 5,000원짜리고요. 화분까지 포함해서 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 블로리 6,000원에 가능합니다. 화분채 배송해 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샤를로즈입니다. 샤를로즈 5,000원짜리고요. 5,000원짜리 이렇게 층수 굉장히 높고요. 잎장이 아주 특이하게 예쁩니다. 자, 이렇게 화분에다 제가 식재를 해놨고요. 5,000원짜리 샤를로즈에다가 화분 식재까지 해서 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6,000원 대박이죠. 자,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 자, 이 친구는 알바 뷰티입니다. 알바 뷰티고요. 제가 화분에다 식재를 해놨어요. 자, 이 친구는 알바 뷰티 5,000원짜리고요. 자, 이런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놨습니다. 자, 혹시 필요하시면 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분채 화분 같이 발송해 드릴 거고요. 화분채 배송 가능합니다. 자, 이 친구는 미니벨이에요. 미니벨. 목대가 완전히 목질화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친구는 4,000원짜리예요. 4,000원짜리인데 제가 이렇게 화분에다 식재를 해놨잖아요. 자, 이 친구를 5,000원에 드릴 거예요. 화분 포함 5,000원입니다. 자, 괜찮죠? 화분 포함 5,000원. 자, 이 친구는 TM이에요. TM 초점이 안 잡히네. TM이고요. 층수 좋아요. TM이 5,000원짜리예요. 아우, 예전에 이 TM은 10,000원 했던 아이인데요. 자, 이렇게 제가 식재를 해놨어요. 식재를 해놨는데, 자, 이 친구도 5,000원짜리에다가 화분은 1,000원만 해서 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TM 5,000원짜리에다 화분까지 해서 6,000원입니다. 필요하신 분 말씀해 주세요. 자, 에어스타입니다. 에어스타고요. 잎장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색감이 막 물들어가지고 꽃처럼 꼭 연꽃같이 생겼죠. 자, 에어스타는 8,000원짜리예요. 자, 8,000원짜리인데 제가 이렇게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 놓았어요. 자, 이렇게 화분차에 포함해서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에어스타 8,000원짜리에 화분 포함해서 10,000원에 드릴게요.
자, 소울앤 금이에요. 소울앤 금이고요. 아, 제가 뭘 준 게 아닌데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네요. 소울앤 금이고요. 층수 좋죠. 자, 이 친구는 화분째 포함해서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소울앤 금이에요. 소울앤 금 화분 포함해서 7,000원 필요하신 분 말씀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사랑합니다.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은 매주 월요일 밤 8시 30분에 만나서 실방을 하고 있어요. 8시 30분에 시간 되시는 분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쁘죠? 자, 이렇게 식재해서 나란히 나란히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3개 포함하시고요. 이렇게. 자, 여기 친구들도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 말씀해 주시면 아주 저렴한 가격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